칠 인의 배우들 쿵짝쿵짝.
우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은 아직 우리를 알지 못하기에 우리는 이렇게 산다.
음.
또
어.
음.
어떻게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돼요.
아.
평일에는 알바하고 카페에서 일을 하니까 평일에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난 운동 갔다가 카페 가서 일하고 뭐 이제 레슨 있는 날에는 레슨을 가고 또 스터디 하는 또 그런 모임들 고전 희곡 같은 거 읽으면서 분석하고 하기도 하고
음.
오, 고전이.
뭐 그렇게 하잖아.
어, 맞아. 평일에 오 일 일을 하고요. 일 끝나고 나면 사실 너무 피곤한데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뭐라도 하려고 독백도 보고 그래도 연기에 다 있다라는 마음으로 영화라도 한 편 보려고 하고 다크서클 봐 지금.
어,
음, 별로 안 보이기는 하는데.
별로 안 보여.
<laughs>
그렇지.
운발.
음.
영화를 봐, 너무 많이 봐서?
아니 너무 힘들었어 삶이.
음, 힘들어서. 아, 아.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어.
맞아.
이 배우라는 업으로서 사람들이 막 알지 못하기 때문에 소득을 발생시키지 못하잖아. 좀 지금은 나와의 자기와의 싸움? 어쨌든 생계를 우리는 항상 해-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일은 다들 하고 있고 아침 일찍 오전 여섯 시 반부터 일을 해. 근데 내가 이렇게 일찍 일을 구한 이유는 그 이후에 좀 연기적으로서 나의 삶을 쓰고 싶어서. 돈은 벌어야 되지만 그 돈 버는 게 내 연기적인 어떤 삶에 최대한 덜 차지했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하는데 일이 힘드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오면 처지고 그래서 요새는 그런 나를 좀 깨우려고 복싱을 좀 배워.
음, 음.
오, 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
Oh my god. Oh my god.
어.
아 이게 제대 아직 얼마 안 됐어. 두 달, 두 달 됐는데
어, 진짜 얼마 안 될 것 같긴 해요.
진짜 새끼 손가락
어, 어.
어.
땡겨.
귀가 빨개졌어.
아, 그래? 아. 나중에 내 배우의 삶에서 언제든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럼 배우는 평생 배우는 직업이지.
그치.
그치.
우리가 막 엄청나게 알려진 배우가 아닌 이제 상황에서
음,
음,
연기를 계속 하고자 노력을 하다 보니 그 안에서 어떻게 계속 돈도 벌고 연기도 해보려는 그 상황들이 다 비슷한 것 같아서 공감이 많이 되네.
맞아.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 이른 나이에 성공하고 잘
음.
음,
되고 그 사람들도 피나는 노력이 있었겠지만 그런 사람들 보면 가끔은 아, 난 뭐 하고 있나.
음, 맞아. 그런 생각도 들지.
음.
내가 동갑 중에 손흥민 구십이 년생.
동갑이야?
어.
나 이런 거 안 하려고.
아,
자꾸 비교하면은
어.
음,
<laughs> 또 떨어져서.
어, 맞아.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레이스를 하는 거지.
음, 음. 그, 그게 쉽진 않아.
그게 어, 그게 어려워.
음.
아, 맞아. 나만의 레이스라고 해서 생각이 났는데 배우라는 직업은 나만의 레이스, 나만의 페이스를 좀 유지하는 게 조금 중요하다는 생각을 난 요즘에 해가지고 옛날에는 어떻게든 뭐라도 더 하고 싶고 했던 것 같은데 동료들과 함께 만든 극단으로서 시작을 했었는데 일 년에 거의 두 번씩 공연하고 이랬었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그게 내 페이스랑 맞진 않았던 것 같아. 너무 벅차다고나 할까? 연기 연습을 해야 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는 여유를 좀 유지하고 싶다?
어, 음,
이런 생각이 있죠.
나는 배우가 꿈이고 나는 배우로서 하고 있는데 나를 찾는 사람, 그리고 내가 배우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내가 배우를 하고 싶습니다. 저 그리고 배우입니다. 라는 거를 계속 어필하는 거는 프로필을 찍고 <laughs> 한 몇백 장 중에 가장 내가 마음에 들고 타인이 나를 봤을 때도 마음에 들 수 있는 사진을 한 스무 장 정도 고른 다음에 또 그 중에서도 잘 나온 사진을 그 종이 한 장에 딱 크게 혹은 작게 했을 때 엄청 하, 제발 이걸로 내 어떤 분위기, 이목구비, 매력 이런 게 전해지기를 하면서 다 그러겠지만 정성스럽게 나라는 사람의 인적사항, 내가 지금까지 배우라는 것을 가지면서 어떤 것들을 경험했는지의 그런 경력, 그리고 뒷장에는 내가 출연했던 모든 작품들에 대해서 그것 또한 내가 배우로서 잘 다가갈 수 있는 사진들을 골라서 프로필 투어를 합니다.
음,
이제 직접 가기도 하고 요즘은 또 너무 좋아져서 프로필 대행 같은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거의 습관처럼 필름메이커스라는 공간에 들어가서 상업영화, 독립영화, 단편, 장편 뭐 다 내가 할 수 있는 연기, 그리고 나를 원하는 것 같은 것에 오디션 공고에 지원을 하기도 하고, 제가 체감적으로 느꼈을 때 한 백 개는 되면 한 한두 개 연락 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것마저도 되게 소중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프로필 인쇄하는 뽑는 데가 있잖아요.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계속 뽑으러 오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어느 순간 그 친구들이 안 온다. 그럼 이제 그 친구들은 더 컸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자주 오는 게 자주 성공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해주셨는데, 그럴 때는 하, 진짜 나는 진짜 내가 열심히 한다고 했, 생각했지만 나보다 더 열심히 한 사람이 엄청 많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면서 이보라라는 사람, 이보라는 배우를 알리는 게 너무 어려운 거구나라는 거를 한 번 더 느끼면서 나중에는 내가 저 아저씨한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면서 저라는 사람을 알리려고 그렇게 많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다가가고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이 오디션을 떨어졌다, 남들을 제끼고 내가 붙었다, 뭐 이런 개념으로 다가가면 이 수많은 오디션을 봐야 되는데 얼마나 상처들을 많이 받겠어.
음,
내가 이 사람 내가 요번에 인연을 맺었구나. 아, 요번에는 인연을 맺지 못했지만 다음에 또 언젠가 인연을 맺겠구나. 그걸로 보면 어, 이 오디션들이 두렵지도 않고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이렇게 저희가 만난 것처럼 사람 인연을 맺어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인연을 맺어가는 어떤 과정이다 생각을 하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평일에 카페에서 일을 하지만 그 외적으로 연극 배우도 있고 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미술, 뭐 감독 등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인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저는 좀 있거든요. 대화를 나눠보면 시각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저도 평일에 오전 아홉 시부터 <laughs> 오후 여섯 시까지 알바를 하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듯이 그 일만으로 하루가 끝나는 게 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오전 시간, 그 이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노력하는데, 저도 필름메이커스 자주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오디션도 넣고 프로필도 이제 조금 조금씩 바꿔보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이 순간이 되게 중요한 순간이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서 지금 내가 정말 소양을 잘 키우고 정말 좋은 사람으로 훈련을 많이 해야겠다.
음,
연기 잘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인성은 조금 별로지만 잘된 사람도 물론 있지만 오래 달리기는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인성이 별로면 어떻게 보면 좀 막연하고 그렇지만 지금 내가 열심히 좋은 생각도 많이 하고 좋은 책도 많이 읽어보고 나만의 가지고 있는 무기들이 많아야 된다는 선배님들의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 독백 훈련 뭐 적어도 열 개 이상은
음.
와우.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아직 열 개 이상이 되지 못했고. <laughs>
여기서 이어서 배우가 되기 위해 우리가 하는 훈련, 조금 더 디테일한 노력들.
사실 내가 지금 혼자서 어떤 훈련을 해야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어. 잘 모르는 게 사실이고, 그리고 뭘 해야 될지도 정확히는 모르겠고, 연극 작업이 나에겐 가장 큰 훈련이었던 것 같아.
음.
그거를 열심히 그 기간 동안 하고 나면 내가 뭐가 부족한지들이 좀 보이게 돼. 일단은 나에겐 그게 훈련인 것 같아.
사실 발성 이런 것들은 사실 매일 하진 못하는 것 같아.
음,
신체 릴렉스는 필요하다 생각해서 스트레칭은 항상 하려고 하고, 독백 같은 경우도 내가 이렇게 정해놓은 독백들 몇 개가 있거든.
음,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찾아보려고 노력하고, 조금 가식적인 삶을 살지 않으려고 좀 하- 훈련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만약에 이 사람한테 행동했을 때 진심으로 하자. 그게 또, 또 캐릭터에 묻어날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세세하게 훈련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독백이나 뭐 이런 거 준비하는 건 다들 비슷한 거 같고, 대본이나 대사를 좀 분석하고 그리고 연습하고, 보이가 말한 것처럼 그냥 평상시에 내 삶 속에서
음.
음.
손님 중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오잖아. 캐릭터가 다 보이잖아. 그냥 일상생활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캐릭터 같은 걸 생각해 보는 거야.
음,
관찰하고.
어.
음, 그렇지.
안주하면 안 되거든.
그런 생각이 있었어.
음,
뭔가 운동과 마찬가지로 하루에 몇 시간 이거를 채워야지 그 연습량에 따라서 내 연기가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실제로 또 했을 때 방향성이 잘못돼 버리면
음,
음,
이거는 더 힘든 상황이 벌어지더라고.
음,
특히 연극할 때 좀 그랬던 것 같아. 엄청 연습을 해. 근데 연습을 하는데 이게 안 바뀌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지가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는 한번 진짜 침대에서 운 적도 있어.
어,
엉엉 이렇게 울었어요?
어, 엉엉 쪽이었어.
외줄기?
어, 어, 어.
엉엉? 와, 진짜 답답하다.
와, 진짜 스트레스 받았다.
이러면서 울었었어.
어,
어.
아, 연기에 대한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연기하지 않는 연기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책 쓰신 줄.
아, 책 쓰신 줄.
아, 예. 아, 이 책 진짜 좋아요. 어. 하나의 대사가 있으면 외우려고 들지 말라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제일 와닿았어요. 저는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고 외우고 시작하고 싶었거든. 최대한 단락을 나눠서 한자 한자 이 순간에 느껴지는 대로 해보자 이런 거예요. 일단은 이 대사로 탐험을 해보자였어요. 아직까지 그걸 완벽하게 구현해내지는 못하지만 그 여유 안에서 나의 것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맞아.
텍스트를 탐험하자.
덩쿨 속에 빠지지 말고, 빠지지 말고.
어, 쪼아 나의 습관에 빠지지 말고.
그래서 형이 연기를 잘하는구나.
어? 내가?
야,
이것은 살짝 매기는. <laughs>
아, 나도 탐험하러 가야겠다.
그럼 진짜 나가면.
어,
탐험하러.
다음 주에 상렬이 왜 안 왔죠?
덩쿨 속에 빠졌어요.
<laughs> 텍스트와 탐험하다 덩크속에 빠졌다.
아, 맞아.
어, 나는 어떤 걸 노력해봤을까? 공연이나 영화 같은 거 봤을 때 가끔씩 잘 안 들리는 말들 있잖아요. 갑자기 흐름이 딱 깨지는 거야, 관객으로 있을 때. 잘 들리게 하는 방법.
전달력.
음, 전달력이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중에 하나가 또 딕션인 거고, 앵커나 기자님들 하는 걸 듣고 그 밑에 텍스트가 있거든요. 그걸 따라해보고, 어려운 발음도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왜 잘 안 되니까 그걸 연속적으로 계속 해보고 빠르게 읽어보는 연습 등등을 좀 하면서 제 발음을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또 하나는 최면?
최면?
이거는 제가 같이 작품했던 선생님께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 라고 던져준 거였는데 약간 욕이 들어가요. 톤, 그러니까 호흡이 뜨니까 이걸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뭐 어쩌라고 에 약간 이런 식으로 스스로 이렇게 훈련을 하면서 어, 저한테는 최면도 되는 거예요. 어, 여기 있는 사람들 앞에서 겁먹지 말고 나 하고 싶은 대로 딱 걸리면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서 탄탄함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요즘에 또 스스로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뭐 하나 할 때 최근에 스터디 하면서도 좀 오랜만에 하게 됐거든요.
음,
연기 자체를. 스스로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시 이런 훈련 방법들을 제 나름대로 최면을 걸어서
음.
음,
<laughs>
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평소에 연기를 좀 혼자 많이 더 해왔었던 사람들이고 작품을 딱 하지 않는 이상 스터디 하면서 나도 이렇게 몇 번 하면서 어, 이런 게 나도 많이 흔들렸었거든.
음. 어, 어, 맞아, 맞아. 음,
뭔가 이제 같이 연기를 했을 때 나도 흔들리고 이렇게 잘 받아야 되는데 나도 흔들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느낌 너무
음, 맞아.
음,
많이 받고, 그래서 집에 가는 길에 항상 아, 그 부분 왜 그랬지? 아, 떨리는 걸 잘 컨트롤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공감이 되게 잘 됐던 게 최면을 건다 그러잖아요. 자신감을 갖는다라는 건데 배우가 자신감이 없으면 그거는 진짜 말짱 도루묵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늘 얘기하면서 느낀 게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다 고민 없는 배우가 없고 나름의 훈련이 없는 배우가 없구나. 누가 연기를 잘하면 부러워만 했는데 저 사람의 장점을 어떻게 흡수할 수 있을까.
음.
그래서 스터디하면서 제가 많이 주시할 거예요.
아.
뜨겁겠구만.
아. 자, 그러면 우리 구호는 앞으로 메타몽입니다.
메타.
포켓몬스터의 메타몽이라고 상대의 모습을 그대로 바꿔요.
응. 오, 알어, 알어.
알죠?
어.
메타몽. 우리 하나 둘 하면 메타몽 이렇게.
오늘의 우리의 구호는 가자!
메타몽! <laughs>